오늘은 DeFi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프로젝트 스타게이트 파이낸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가격 흐름, 기술적인 시그널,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251원으로 전일 대비 약 4.56% 하락한 상태입니다. 24시간 거래량은 약 6천만 개, 거래대금은 154억 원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고가는 268원, 저가는 249원으로 비교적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였지만 전일 대비 하락폭이 두드러집니다. 이번 하락은 최근 단기 급등 이후 나타난 조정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8월 초까지만 해도 220원 부근에서 장기간 횡보하던 가격이 거래량 폭발과 함께 단숨에 280원대까지 상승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살아났지만 단기 차익 실현 매물과 저항선 부근, 매도세가 겹치면서 가격이 다시 250원 초반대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최근 며칠간 거래량이 평소보다 몇 배 이상 늘어났다는 점이 주목할 부분입니다. 이는 매수세가 크게 유입됐음을 보여주는 신호이지만 동시에 단기 매물 부담이 커졌다는 뜻이기도 하죠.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현재 250원 부근이 중요한 단기 지지선입니다. 이 가격대는 지난 7월 말 상승이 시작된 출발점이자 심리적 방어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 230원대까지 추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250원 부근을 지켜내며 반등한다면 280원 저항선을 재차 돌파 시도할 수 있습니다. 저항선은 280원 부근입니다. 이 구간은 최근 급등 시 두 차례 눌린 가격대이며 거래량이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이상 단숨에 돌파하기 어려운 자리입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단기 5일선과 21선은 골든크로스를 형성한 이후 현재까지 가격을 지지하고 있지만 오늘 하락으로 5일선이 살짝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중기 60일선은 여전히 하락 기조를 유지하고 있어서 중장기 추세 전환이 확정됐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스타게이트 파이낸스는 크로스체인 유동성 전송을 전문으로 하는 DeFi 프로젝트입니다. 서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 자산을 빠르고 저렴하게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 핵심입니다. 최근엔 신규 파트너십 체결과 특정 체인 간 전송 속도 개선 업데이트가 발표되면서 시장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DeFi 시장이 전반적으로 회복세를 보이는 가운데 크로스체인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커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또한 과거부터 투자자들이 부담으로 생각했던 토큰 lockup 해제 일정이 점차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유통 물량 증가 우려가 줄어들면서 장기 투자 심리가 조금씩 회복되는 분위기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가격 변동성을 완화시키고 안정적인 가격대 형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 불확실성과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 확대가 알트코인 전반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알트코인 상승이 제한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향후 전망을 종합하면 단기적으로는 250원 지지선 방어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 구간이 지켜진다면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어 280원 돌파 시도를 할 수 있고 돌파에 성공하면 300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지가 무너진다면 230원, 심하면 220원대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프로젝트의 기술적 완성도와 시장 확장성이 관건입니다. DeFi 시장이 지속 성장하고 크로스체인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한다면 스타게이트 파이낸스의 가치는 재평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더 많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연동이 확대되고 전송 속도와 수수료 측면에서 경쟁력을 높인다면 자연스럽게 거래량과 시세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010-999-6611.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100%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plan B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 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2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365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